언양보다는 훨씬 낫지.
아, 그때 난 이거 모임에 난 못 갔잖아.
언양이 뭐 그래요? 거제 좋아요?
좋죠.
어. 자, 좌우측 한번 살피면서 힐링하세요.
좌우는 바다다.
서영이 옛날 먼저 보고 넘어간 게 나을 것 같아.
예, 야, 좋네.
어쨌든 서울 하려면 이리 갔다가 또 나와야 되거든.
어, 이게 이게.
카메라맨 여기 이런 거 한번 박아요.
바다.
칠십오 하이네.
영어 좀 낚시.
대신 우리가
자, 거기 놔.
자기가 이거 좋구나.
응?
이거는 뭐고? 이거 뭐예요 이거?
이것도 먹네.
저 초장 그 좀 줘요.
고요. 빨간 게 참돔입니다.
빨간 게 참돔이지.
요거는 참돔.
약간 색깔 때문에 그래. 어? 약간 이건 색깔 때문에 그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뭐냐 이거?
지금 복합하면 미투 안 걸린 사람 없어 여기. 전부 다 예전에는 왜 그 저게
는 미투라는 단어가 없었대 미국에도. 최근에 미투를 만든.
그 당시에는.
파이팅! 파이팅!